박수 부탁드립니다.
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요단강을 먼저 건너야 했어요. 지금은 강물이 범람하는 때였는데 물은 너무 깊고 물살은 빨랐어요. 그래서 백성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. 그리고 3일 후 여호수아가 말했어요.
여러분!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강물에 발을 담그면 거센 물살들이 기적처럼 잠잠해질 것입니다.
그건 정말이었어요. 제사장들이 강물 속에 들어가자마자 강물은 갈라졌어요. 강을 다 건넌 백성에게 여호수아가 말했어요.
여러분은 언약궤가 있는 강 가운데로 가서 큰 돌 두 개씩 가지고 나오세요. 그 돌은 여러분에게 기념이 될 것입니다.
여러분들 먼 훗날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에게 이 돌이 무엇인지 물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이 멈추었다고 자녀들에게 말해주세요. 또 언제나 하나님만 믿고 이 기적을 영원토록 기억시켜 줄 겁니다.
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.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함께 하세요. 우리 앞에 어려움이 오더라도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믿고 바라보는 렘넌트가 되어 보아요.